여기서 이거, 이거. 오늘 뭐 할 거냐고요? 제가 또 동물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오늘 비너스에게 집을 마련해 주려고 합니다. 머릿속에 계획은 이래. 땅을 주는 거야. 땅. 흙을 깔아줘. 동물은 흙을 밟고 살아야 되거든. 흙을 깔아주고 그 위에다가 식물을 심는 거야. 진짜 자연에 있는 Venus in nature. 그래서 한번 오늘 만들어 보려고. 오케이? Let's go. 일단 위에 덮개 있는 덮개가 너무 커. 어제도 이게 정말 이 정도 열렸는데 여기로 얘가 탈출했어요. 또 어제 또 탈출했었어 사실은. 두 번째 이렇게 자르면 되겠네. 여기서 이거, 이거. 좀 마무리 살짝. 사포, 사포. 아, 힘들어. 얘가 이렇게 하고 움직인단 말이야. 이 상판이 움직이지 못하도록 잡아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쫄 때 철물점 가면은 1,000원에 파는 거 요거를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. 귀찮어. 오우씨. 오케이. 힘든데. 딱 맞죠? 딱 들어가네. <laughs> 안 움직여. 안 움직여. 그럼 이제 안 움직여요, 이제. 그럼 얘가 이제 도망갈 수도 없어. 열 때는 그냥 열면 돼. 빼면 돼, 그냥. 어때? <laughs> 좋아하긴 일러. 천장에다가 구멍을 뚫을 거야. 숨구멍. 좋아하는 숫자 말해봐, 테드. 7? 77? 77? 너무 많은데? 그래서 77개 뚫어야 되나, 그러면? 하나, 둘, 셋, 넷, 다 7개. 7개지. 그럼 10줄만 뚫으면 되네. I'm your Venus. 77개 숨구멍을 뚫어놨습니다. 77개. 예, 저 뒷부분 좀 지저분한 거는 사포로. 이제부터는 밖에 나가서 해야 되는데. Best price, best. Do you need a hammer? Do you need a rope? Do you need a shovel? Chainsaw? Big plastic bag? Or Bible? Proxy order at debakorea.com. Request a custom order now.
등선도 만든다고 해야 되나? 언덕도 좀 만들고, 그래가지고 좀 비너스가 재밌게 놀 수 있게끔 여기다가 좀 흙을 좀 깔아주려고 식물도 좀 심고 이 정도 하고, 이거랑 다육식물들, 얘네들은 물이 없어도 잘 자라는 애들이니까 옮겨 심겠습니다. 선인장, 그리고 선인장 친구들도 같이 있지. 이제 또 여기 공구함입니다. 공구함. 다이소 가면 한 2,000원 주면 사는 공구함. 내가 보니까 이게 딱 좋아. 뭐에 좋냐? 딱 깔면 이거 여기에 딱 들어가는 게 딱 좋지 않을까? 이 집으로 딱인 것 같아 이게. 그럼 이 상태에서 톱밥을 왜 깔아주느냐? 이 뱀도 똥을 잘 싸요. 오줌도 싸고. 그래서 이거를 깔아줘야지 그 똥 싼 부분만 퍼서 버리는 거. 오케이?
뚜껑 위에 진한 치즈가루가 듬뿍.
오씨, 그냥 뭐 이 정도면 그냥 뭐 준수하지 않나. 자, 문고리도 달아야겠지? 이렇게 열 때 좀 편하게 들 수 있게 문고리. <laughs> 들어가다가 뭐 나왔어. 다시 나왔어. 한 40분에 걸쳐서 만들었습니다. 이 사육장의 특징은 절대로 뚜껑이 열리지 않습니다. 그리고 밑에 흙이 있어서, 굴곡이 있어서 뱀이 놀기에는 좀 좋을 것 같고, 선인장하고 이런 걸 심어놨고, 집도 좀 약간 큰 걸로, 전에는 20평대 집에 살다가 지금은 40평대로 옮긴 우리 비너스입니다. 그래도 이거 봐, 이젠 도망갈 일이 없어. 얼마나 좀 단단한데. 다이소에서 이거 다 얻어가지고 제작 비용 1,000원, 1,000원, 한 10,000원 정도 들었습니다. 버려진 흙, 버려진 어항, 버려진 내 사업. <laughs> 아무튼 힘들었다. 40분 동안 빡세게 만들었네. 앞으로 비너스의 활약, 아니 비너스 활약 아니지, 내가 브이로그인데. 오늘 여기까지 찍자. 바이바이.